안녕하세요 여러분, 뽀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계약 제작랜박 구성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시작하기 전에 소독 한번 하고 갈게요. 소독까지 해주었고 그러면 구성 영상 보러 가실게요. 첫 번째로 이원진님이랑 녹차 구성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둘 다 가격이 똑같아가지고 구성은 다 똑같아서 한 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렌티큘러 한 장이 들어갑니다. 저랑 찐샤인 언니 공동 출처 포카 네 세트가 들어갑니다. 저랑 인연이 출처 포카 네 세트, 저랑 깡민이, 이원이 공제한 트레카 두 세트가 들어가고 사진 도안, 도안은 여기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쭉 제 출처입니다. 네 세트, 네 세트, 네 세트. 이 도안은 엄청 제 감명 깊은 도안입니다. 왜냐하면 이 그 다음은 시리즈 포토카드인데요. 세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녹차랑 이원진님 어, 가계약 제작랜박 구성이었습니다. 다음 구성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키킥이고 얘는 합배를 원해가지고 오만 원어치 구성을 했습니다. 먼저 제 출처가 아닌 도안들이 이 정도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은 트레카 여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저랑 인연이 공동 출처 네 세트, 저랑 찐샤인 언니 공동 출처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 제 출처 세 세트, 제 포토카드 세 세트, 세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건 두 세트, 이것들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킥킥이 구성이 파리가 맡겨주었습니다. 먼저 렌티큘러 한 장, 저랑 찐샤인 언니 공동 출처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 쭉 두 세트씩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저랑 이원이랑 깡민이랑 공제한 트레카 두 세트, 저랑 이원이가 공제한 포카 두 세트, 제 출처 두 세트, 그 다음은 이제 세 세트씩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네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파리 구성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배달줄 언니가 맡겨주었습니다. 먼저 저랑 샤인 언니 공동 출처 여섯 세트, 퍼플 태영이랑 그레이 태영이랑 시리즈예요. 이건 일곱 세트가 들어갑니다. 저랑 인연이랑 공동 출처 여덟 세트, 저랑 깡민이랑 이원이랑 공제한 거 여덟 세트, 제 출처 아홉 세트, 제 출처 열 세트, 여덟 세트, 이것도 여덟 세트, 열 세트, 가로 포카는 열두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은 제 출처가 아닌 도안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니 포토카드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 별달줄 언니였습니다. 연아님 구성입니다. 출처가 아닌 도안들, 그 다음은 엽서가 들어갑니다. 저랑 깡민이 이원이 공개한 트레카 열두 세트가 들어갑니다. 저랑 찐세인언니 공동 출처 여섯 세트, 얘는 일곱 세트가 들어가요. 제 출처 일곱 세트, 제 출처 열다섯 세트, 얘는 열 세트, 열세 세트, 얘도 똑같이 열세 세트 들어갑니다. 인연이랑 공동 출처인 열한 세트, 또 열한 세트 들어갑니다. 으로 일곱 세트가 들어갑니다. 드디어 마지막으로는 김선유님 제작랜박 구성입니다. 제 출처가 아닌 도안들이 들어가요. 다음은 엽서들이 들어갑니다. 인생 네컷, 다음은 판스랑 고무송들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은 저랑 이원희 깡미님 공동 출처인 트레카가 열 세트가 들어갑니다. 다음은 저랑 인연이 공동 출처인 포카가 열한 세트 들어갑니다. 출처 여덟 세트가 들어갑니다. 찐세인 언니 공동 출처 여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여덟 세트, 제 출처 열네 세트가 들어갑니다. 세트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열세 세트가 들어갑니다. 아홉 세트가 들어갑니다. 세트가 들어갑니다. 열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길었는데 끝까지 다 보셨을까요? 솔직히 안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가지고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암호를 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 제 암호는 이거, 이거이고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추첨을 통하여 한 분께 제 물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마 다음 영상에 반값 개별 판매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안녕.